하나, 둘,
이제 된 거야.
넷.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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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 클로저.
안녕하세요.
안녕.
드디어 우리가
Hi. 뭔데 반말이냐?
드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고 싶어서 왔지롱.
왔지롱.
우리 클유아 왔죠요.
우리가 너무 보고 싶었지만 바빠서 라이브 킬 시간이 부족했어요.
뚜두둥자.
네, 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왔어요.
네, 그러니까 성민이의 말은 저희가 계속 스케줄을 하느라 정신이 없었고 시간도 없었지만 지금 팬사인회를 하고 잠깐 시간이 돼서 여러분들 보고 싶은 마음에 후다닥 켜봤다.
바쁜 와중에
맞아요.
야, 박수.
라는 마음을 전하는 것 같고요.
너무 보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었어.
네, 또 저희가 벌써 데뷔 활동 2주차까지 끝나버렸잖아요.
와.
그리고 2주차에는 무려 더쇼 1위랑 뮤뱅 1위를.
따다다다.
이게 다 클유아 덕분, 아니 클유아란다. 클로저 덕분이다.
맞아요.
정말 클로저가 우리에게 준 선물 같은 그런 값진 트로피 두 개가 저희에게 와서 정말 행복한 한 주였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뭔가 2주차까지 활동한 소감을 얘기해보자면 사실 정말 새롭고 정신도 없긴 했지만 정말 행복했고 사실 사녹할 때도 팬들이 많이 클로저들이 많이 와서 응원 잘 해주고 응원법도 해주고 저희를 귀여워해주고 멋있다고 칭찬도 해주고 항상 본인들 밥 안 먹고 왔으면서 우리한테는 꼭 밥 먹어라 맛있는 거 먹어라 해주고 해서 정말 미안한 마음도 있고 고마운 마음도 있는 그리고 꼭 보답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게 되는 그런 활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안 끝났으니까 남은 활동도 같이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はい.
맞아요.
Yes, yes, yes.
같이.
벌써 2주라니. 그니까요. 믿기지 않아요.
오, 빠르네요.
진짜 바쁘게 지냈잖아요, 그렇죠? 믿기지 않아.
We so busy.
그래서 저희는 정말 행복하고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그런 감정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Yes, yes.
저녁 먹었어요 하는데 저희 저녁이요?
먹었나?
먹었죠.
먹은 거라 해야 되나?
먹었죠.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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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먹었어요.
치킨 먹었어요.
저희는 치킨 먹었고요.
지기
먹었습니다.
성민이는 2주차까지 활동한 소감이 어떤가요?
제 소감이요? 일단 처음에는 막 설레고 떨리고 막 이랬는데 점점 하다 보니까 우리 클로저분들도 만나고 또 우리 응원법도 생기고 응원법 들으면서 또 춤도 춰보니까 더 또 힘이 나면서 더 에너지를 더 쏟는 게 아니고 받는 것 같아가지고 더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그 위버스로 몇 번 얘기했지만 클로저 그 막 응원 열심히 해주자면 네 하고 막 응원법 양양양 외치는 거 보면은 귀여워 죽겠어요.
오.
너무 귀여워.
장여준, 클로저가 귀여워 죽겠다 발언.
이거 심각한데?
와, 이렇게 말했어. <laughs> 근데 사실인걸?
맞아요.
켄신이도 얘기해봐.
네.
네.
하고 2주 동안 이렇게 팬들이랑 맨날 만나고 팬들 응원도 많이 받고 너무 행복했어요.
행복했어요?
저도 저희 매번 무대할 때 저희 응원법 들을 때 되게 행복해요 그때는. 아, 아닙니까?
맞아요.
맞죠. 미안해.
그래.
형 말에 귀를 기울여 얘들아.
다 기울이고 있었어요.
아, 나 계속 얘기할 줄 알았어요.
아, 저는 산업도 그랬었는데 일단 그 생방 때 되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더라고요.
그쵸.
그래갖고 생방 때 하는데도 저희 막 되게 반겨주시고 이름 불러주셔가지고 되게 기도 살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쵸.
감사합니다.
경배.
네.
사랑한 마음이에요.
네. 근데 경배가 그 제가 남자로 키우고 있는데 요새 클로저 보면 좀 귀염이 막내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 귀여워.
원래 진짜 남자는 귀여운 거야.
네, 귀여운 게 짱이라니까.
그럼 나 귀여운 거 할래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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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원래 귀여운 거잖아.
더 귀여워질 수 있어요.
자, 클루야.
와.
자, 오늘 팬싸 7번째였대요. 박수!
오, 7번째요?
자, 팬사인회 7번 한 소감. 두둥탁.
민욱이 형.
두둔따 두둔따.
아, 뭐 팬사인회는 항상 이제 사실 클로저의 정말 자세한 얘기는 우리가 또 알 수 없잖아요. 팬사인회가 아니면. 그리고 직접적인 얘기도 사실 뭐 산업할 때 이제 뭐 오늘 뭐 하고 왔어요 뭐 이런 것들 정도인데 이제 서로 더 가까워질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맞아요. 저도 그 팬싸 하는 그 순간에 너무 행복한 게 하루에 이렇게 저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한 번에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사실 팬사인회고, 그리고 그날만큼 이렇게 좋은 얘기들을 해주는 듣는 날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클로저만 만나면 항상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느낌, 좀 행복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클로저가 점점 더 좋아지나 봐.
오.
그래서 성민이는 어때요?
저요? 저는 팬사인회요. 팬사인회 처음에 무서웠지만 무서웠어요.
뭐가 무서워?
무서워요?
왜냐하면 뭐 제가 데뷔를 하고 나서 처음으로 해보고 싶었던 게 팬사인회랑 영통이거든요.
왜요?
네, 팬사인회예요.
근데 네, 아무튼 팬사인회를 하고 싶었는데 막상 해보면 어떻게 우리 팬들한테 대해야 되지 이런 게 살짝 걱정이 좀 많았는데 네, 막상 해보니까 또 능숙하게 돼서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긴장됐구나.
그래가지고 좀 대견하다 성민이한테.
장난 아니더라고요. 옆에서 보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순간이에요. 하루에 제일 좋아하는 순간.
성민이 형 애교 보기.
성민이의 팬싸 보기.
내가 너무 이렇게 고마운 나머지 나의 에너지를 너무 제재하지 못했어요.
좋아요.
앞으로 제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하지 마세요.
그리고 팬싸 할 때 팬분들 약간 이런 오늘 뭐 했는지 고민 이런 거 저희한테 알려줄 때도 되게 행복해요. 그냥 저희 이렇게 믿어주시고 또 저희 팬싸 할 때 항상 저희한테 칭찬을 해주셔서 되게 감사해요. 클로저님들.
저는 그 팬분들이 항상 예쁜 얘기를 들고 오신 어떻게 들고 오실까 기대도 되는데 어떤 소품을 준비해 주실까도 되게 기대.
아, 맞아요. 그때가 제일
팬싸템.
그 경배가 팬싸템이 좀 재밌는 게 많아요.
재밌는 게 많거든요.
오늘 자동차.
제가 요청을 해요 가끔.
아, 뭐 갖고 와달라.
이거 갖고 와라.
갖고 와달라기보단 재밌는 거 혹시.
아, 재밌게.
그러니까 멋있는 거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멋있는 거, 멋있는 것도 좋은데.
멋있는 건 무대에서 하니까.
네, 무대에서 많이 하니까 재밌는 거 혹시. 제가 지금까지 뽑았던 가장 재밌었던 건.
근데 우리 그 뮤뱅 1 했을 때 수혁 선배님 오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저희는 진짜 몰랐어요.
수 감동.
맞지 얘기?
맞아요.
맞아요. 캐진 1위 했을 때 울었잖아요. 수혁 선배님 와서 울은 거예요.
진짜 감동했어요. 갑자기 나왔어요.
갑자기
깜짝 이벤트.
갑자기 왔어요.
갑자기 왔어요. 어땠어요?
네, 얘기하세요. 어땠어요?
어땠어요?
프로젝트 7 시작할 때 그 제로세팅 그 200명잖아요. 그때 저리 배고파가 했던 사람이 이렇게 우리 친해지고 뭐 많이 응원해 주셔서 이렇게 그 1위 음악 방송 때 1위 하는 것까지 같이 있으니까 너무 기뻤어요.
좋았어요.
기뻤어요.
사실 저희가 그 생방송 가기 전에 그 대기실에 오셨었어요. 오셔가지고 인사드리고 아 너무 1위 후보라고 들었다. 1위 했으면 좋겠네 하고 저희랑 이제 안부 인사 나누시고 저희한테 이렇게 덕담도 해주시고 그러고 가신 줄 알았어요. 저희는 가신 줄 알았는데 저희가 1위 딱 되고 오 하는데 갑자기 올라오셔서 저희 또
꿈에도 몰랐어.
맞아요.
축하해 주셔서 진짜 기쁨이 배가 됐던.
맞아요.
그리고 진짜 이거 비밀인데 얘기하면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 수혁 선배님이랑 사진도 찍었어요. 1위 트로피 들고.
맞아요.
그거 안 올리셨나?
올리셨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찍으실 때 이거 올려도 되죠? 약간 이러면서 찍으셔가지고.
난 수혁 선배님하고 손도 잡았어.
나도인데 그거?
왜 조용히 말로 다 조용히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예, 아무튼 근데 저희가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사녹 와주시고 팬사인회 와주시고 정말 감사하지만 사정이 있거나 멀리 살거나 해서 와주시지 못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보내주시는 응원들이 다 잘 와닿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것들이 저희의 원동력이 되고 그래서 못 오시는 분들의 응원 또한 너무너무 진짜 감사하고 저희가 그 직접 만나지 않아도 다 할 수 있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맞아요. 그 승호랑 같은 방 쓰는데 승호랑 저랑 하루 일과가 이제 클로저들이 해준 얘기들이나 이런 글들 보면서 모니터링 많이 하거든요. 그때 승호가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승호는 어때요?
저요. 여준이 형 말대로 팬싸하고부터 여준이 형이랑 뭔가 이때 클로저분께서 이런 얘기 해주셨다, 이런 게 재밌었다 이런 거 되게 많이 얘기하면서 조금 얘기할 게 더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재밌습니다.
아, 저 손 괜찮아요. 이거 이제 다 답니다.
미안해요 형.
클로저의 사랑으로 <laughs> 클로저의 사랑으로 여준이가 다 낫고 있다고 합니다.
맞아. 클로저가 걱정을 하도 해서 저거 방귀부스를 버리든가 해야지. 나 다음부터 다쳐도 그 움직입니다. 뼈 부러져도 힘으로 움직일 겁니다.
옆으로 너 뒤 힘으로 움직여요. 덜렁덜렁 거리는 아, 남자는 다 돼요?
야, 남자는 다 되는 거야 원래. 남자잖아 우리는.
닭발 아니야 닭발.
뼈가 뭐야?
닭발.
뼈가 뭐야? 너 뭐 근육으로 다 돼 있어?
민욱 오빠 머리를 잘랐습니까?
어떻게 알았어요?
오, 진짜요?
맞아요, 저는 알았어요.
와,
언제 잘랐어요?
오늘 아침.
근데 이게 몰래 수 있는 게 옆에만 잘랐어요. 여기만.
우와.
앞머리는 안 잘랐어요.
오,
어떻게 알았지? 근데 좀 깔끔해지긴 했는데 오.
오,
나 이거 물어보려고 했는데 까먹고 있었는데. 나 변한 거 아는 사람 할래 했는데 까먹었는데.
전 뭐 할게요?
대박이다.
승호.
다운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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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파마
여준이
승호는 밥 먹었네.
다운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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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파마
먹었잖아.
맞았어요.
목걸이 샀네.
목걸이 샀네.
그치?
어?
맞지?
응.
안경을 벗었네? 쓰고 있다가.
그건 누가 봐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다운파마.
맞아요. 다음 품.
여준아, 민욱 오빠랑 신발 커플이야?
달라졌어.
아니요?
으라.
예?
다행이라뇨.
경배야 윙크 해줘.
경배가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
방금 윙크보다는 좀 이상했는데.
귀엽다. 아 성민아, 근데 준원이 형 오랜만에 만났잖아. 우리 팬분들 그 준원이 형 만난 거 봤잖아.
고고싱에서
준원이 형 오랜만에 만났는데 어땠어? 라고 하셨어.
준원이 형 만나서 살짝 좀 뭐라 그래야 되나, 벅찼다 그래야 되나?
그럴 수 있겠지.
벅찬 숨이 차오를 때는 주저없이 춤출 준비하면
네?
돼.
그렇군.
야, 너무한다. 성민이랑 시향 형 얘기할 땐 다 무반응에다가 민욱이 형 얘기하니까 팀웨이 하기 싫어가지고 다.
그래도 팀웨이는 해야 돼.
아 그래요?
와, 좋다.
끝났다고.
맞아, 오늘 우박 내리지 않았어요? 우박.
와.
맞아.
오늘도 내렸어.
오늘 우박 내렸잖아요, 켄신.
그러니까 오늘이라고 했는데 승우가.
그러니까요. 제 말에 기울여 주지도 않고.
야 미안해.
너 말에 기울어주지 않아?
귀 기울여.
쟤 좀 이상한 것 같아.
미안, 미안. 아, 나 너무 태클을 거네.
켄신.
네.
뮤직뱅크 1등 예상했어요?
예상은 뭐예요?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상상했어요.
뮤직뱅크는 못했어요.
뮤직뱅크는 못했어요.
다 못해요.
그래서 너무 놀라서 울었는데.
진짜 놀라요.
진짜 그래서 울었어요.
두 번도 했어요 1등.
근데 켄신이 왜 울었는지 얘기해줘. 그냥 1등에서 운 게 아니었잖아.
감동했어요.
그러니까 왜 감동했는지 얘기해줘.
어렵다.
日本語大丈夫.
あ、はい、こんにちは。日本人桜田謙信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인 사쿠라다 켄신입니다.
今から日本語で話したいと思います。
여준이 형이 너무
지금부터 일본어로 시작하겠습니다.
今まで僕たちこうプロジェクト7が終わってからこうやって一生懸命みんな7人で一生懸命練習してきて、僕はデビューした後の夢が
유명한
그러니까 프로젝트 7이 끝나고 나서
音楽番組で1位を取ることが夢だったんですけど、それを本当にずっと他の有名なアイドル先輩もいっぱいいる中、僕が1位を取れて、それもびっくりしたし、そのアンコールをしてる時に前にいるファンの人たちを見たり、今まで助けてくれた人とかをこうサビの時とかに考えると本当に感動しちゃって、もう涙が出ちゃいました。
항상 켄신 그 소감은 좀 긴 것 같아요.
우리 한국 클로저들을 위해 제가 번역을 해줄게요. 우리가 이렇게 1등을 했는데 너무 예상을 못했지만 앵콜 하면서 여준이 형의 얼굴을 보니까 여준이 형이 너무 좋아서 눈물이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켄신이.
오. 1등을 하니까 민욱이 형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도와준 그 모습이 떠오르면서
그냥 다른 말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1등 하니까 여준이 형이 그동안 연습을 진행하면서 너무 힘들었던 그 모습이 떠오르고
여준이 형이 안무 틀리면 나한테 화를 그렇게 내서 힘들었던 것들이 한 번에 씻겨나가는 것 같아서
그거는 맞아요.
뭐가 맞아요? 한 번도 안
여준이 형이 켄신 여기 왜 이렇게 엎드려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여기 엎드려.
네, 아무튼 농담이고요, 여러분.
아무튼 그렇게 저희는 행복한
와.
네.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그렇습니다.
맞아요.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궁금한 질문이 하나 댓글에 올라와서 해도 돼요?
네.
민욱 오빠 이제 여준이 번호 저장했어 안 했어?
안 했죠.
진짜요?
거의 다 외웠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차마 못 말하는데.
뭔데요?
자, 맨날 라이브 할 때만 켜가지고 외워서 다 참 못 말하는데 하고 라이브 끄고 형한테 형 번호 진짜 외웠어요 말해봐요 이러면 에이 왜 그래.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진짜 외워. 진짜 거의 다 외워가요.
아, 진짜요?
한번 말해보는 거 어때요, 그냥?
제거 나와요?
시향이 형 번호
아, 너 번호는 아예 모르지.
네?
번호 저장했어요 시향이 형?
시향이 거는 저장돼 있을걸?
오.
끝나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라. 아 근데 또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이 있는데 내가 그 음중에서 성민이 맥북 빌려가서 뭐 좀 했단 말이야.
어, 어.
네.
근데 내가 내 핸드폰으로 AirDrop을 보내야 됐어.
네.
AirDrop 보는데 그 얘 그러면 내 연락처 그 명이 뜰 거 아니야.
네.
근데 클유아 JEONMINWOOK 이렇게 돼 있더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연락 안 해. 클유아 전 민욱.
그러니까
아, 전 민욱입니다 이거구나.
어, 전 민욱.
형이 있으면 괜찮아.
귀엽잖아.
<laughs>
그러니까 나는 클유아 전민욱이어서 그게 아니라 형이 없는 게 그건 거야.
아, 나는 친구 같아서 동갑 같아서 귀여워서 <laughs> 클유아 전 민욱. 하는 거지.
05년생 클유아 넷째 발언 충격 발언.
아, 웃기다.
나 성민이 이상한 사람으로 바꿔놔야겠다.
<laughs> 6살 차이 맏형 리더 친구로 보이다.
아무튼 그래서 상당히 당황했어요.
난 좋았는데.
너는 좋겠지.
클유아 전 민욱.
전민욱.
승우야 뽀뽀해줘. 으.
야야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
와, 야야, 건강에 좋은 거만 먹어야지.
뭔 소리예요? 잘 뽀뽀가 왜 건강에 안 좋아요?
아,
클로저 깨끗한 거만 먹어요. 장여준이 키스를 날리다.
어... 아! 선배와의 댄스 챌린지는 어땠냐? 라는 질문이 있어요, 여러분.
선배님이랑 챌린지 찍어본 사람 손.
다 찍지 않았나?
세요.
다 찍어봤어요.
와우.
다 찍었어요. 다 찍었어요.
드디어 클유아가 진짜 아이돌이 됐나 보네요.
되게 좋은 경험이지 않니?
너무 좋았죠.
그리고 선배님들한테 감사하기도 하고.
너무 긴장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눈동자를.
근데 뭔가 이렇게 챌린지를 이 선배님들이 응해주거나 먼저 요청해 주실 때 저희가 너무 감사하다 보니까 좀 제대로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항상 저희가 진짜 바쁜 와중에 정말 틈틈이 계속해서 열심히 연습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항상 보면 아쉽더라고요.
원래 그런 거예요.
그래, 뭐
아쉬움이 있어야 발전이 있는 법이죠. 아주 좋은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쉬운 거지.
같이 챌린지 하는 것부터가 난 감사하다 생각해.
여러분 보셨죠? 민욱이 형이 팀메이 하면은 모든 대화가 이렇게 이루어져요.
무슨 말이야?
전 챌린지 찍을 때 일본 사람도 많이 찍었지만 한국 사람의 선배님도 했는데 그 선배님한테
시향이 형.
선배님한테 나쁜 말 어려워요.
아, 존댓말이.
우리끼리는 조금 제 한국말 이상해도 괜찮은데 처음 만난 선배님.
아, 선배님들 너가 이제 아직 한국말에 많이 서툴구나를 모르시니까.
모르니까 존댓말 더 배워야 되겠다 생각했어요.
아, 알겠어요. 근데 지금 존댓말 잘하고 있어요.
성민이 형보다 잘해요 존댓말.
<laughs> 이거 진짜 맞아요.
맞아요.
<laughs> 성민이 형 못해요.
나 말을 안 하고 있잖아. 그래서.
자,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강아지는 누구야? 이렇게 순서대로 얘기해 볼게요. 자, 승우 먼저 얘기해 보세요.
저영.
경배 얘기해 보세요.
저영. 저는 흰둥이.
저는 그 저희 집 시골에 있는 그 애기 강아지 있는데 그 강아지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흰둥이.
일단 확실한 건 승우는 아닌 것 같아요. 켄 씨는요?
저영.
성민이 안 물어볼게요. 시향이 형은요?
아니
접니다.
<laughs>
접니다. 오케이. 자, 짜영.
접니다.
접니다. 빈틈 어깨
채워가는 공백.
아무튼 저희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라이브를 켰는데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삑사리 나면 안 돼. 저희가 이제 그만 정리하고 또 가봐야 됩니다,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 우린 떠나야 해. 왜냐면 너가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거든.
저를 때
또 금방 가게 돼서 미안하지만 저희가 최대한 자주자주 찾아올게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일찍 자고 다음 주도 파이팅 합시다, 우리.
네.
네.
그러면 캡처 타임 좀 하고 가볼까요?
자, 고양이귀 해달래요.
네.
캡처
하나, 둘, 셋. 고양이귀.
뭐야.
고양이.
야옹.
자, 안녕하세요, 전민욱입니다.
전민욱입니다. 전민욱입니다.
송승호 강아지귀 있는데 다 같이 강아지귀.
오늘 팀의 한 시간.
강아지. 안 돼.
송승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송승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송승호입니다. 우리 누가
누구야?
또 뭐 할까?
자, 마지막.
하트, 하트, 하트. 사랑해 클로저.
암담담담.
항상 고마워, 사랑해 클로저. 내 맘 알지?
야, 왜 이렇게 다들 이상해졌어?
사랑해.
사랑합니다.
날카로운 턱수 전민욱 가자.
날카로운 턱수 가진 전민욱입니다. 날카로운 턱수 가진 전민욱입니다.
네, 저희 애들이 실수하기 전에 꺼야 될 것 같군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 너무 고마워요. 우리 또 올게요. 안녕.
안녕.
클로저 사랑해.
잘자.
Assemble!
둘, 셋, 클로저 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둘, 셋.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
안녕.